아, 이재명 임시정부와 그다음에 반민주당이 우리나라를 망치려고 작정을 한 게 아니라면 우리 상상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아, 정책들을 제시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음, 대형마트 휴업 강제, 휴업을 강제하겠다라는 정책이 있었죠. 그 짓을 왜 하는 거야, 니들? 어, 뭐 경제를 활성화시킨다면서 정작 사람들이 대형마트 가서 돈을 써야 되는데 대형마트를 문을 닫게 하겠다는 게 무슨 지들 딴에는 이제 뭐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다 이거야. 저, 전, 전통시장? 야, 야, 대형마트 가는 사람들이 전통시장? 전혀 매치가 안 되잖아. 지들은 그걸 우겨대는 거야. 전통시장 안 간다. 대형마트 쉬는 날은 다른 데로 가버려. 대형마트 의무 휴업제가 오히려 오프라인 시장의 동반 침체를 부추긴다는 분석까지 나왔다. 대형마트가 쉬는 날보다 쉬지 않는 날에 전통시장 식료품 구매액이 더 높았다. 한마디로 말해서 대형마트 의무 휴업 강제라는 거는 실효성이 떨어진다는 거고 오히려 반대로 전통시장을 더 죽이는 거야. 재밌게도 여기를 보면요. 수도권 천오백 가구의 일평균 전통시장 식료품 구매액은 대형마트 의무 휴업일 기준으로 육백십만 원으로 오히려 대형마트가 영업하는 날보다 더 적었다. 그러니까 이 얘기는 <laughs> 대형마트가 운영되는 날에는 전통시장의 매출도 높아진다는 거야. 근데 대형마트를 휴업을 강제하니까 그 휴업일에는 전통시장도 매출이 줄어들어. 반면 온라인몰은 오히려 더 매출이 늘어나는, 예, 구매액이 늘어나는 현상을 보였다. 결국에는 대형마트를 이용하는 고객들은 의무 휴업일 땐 전통시장에 안 가고 온라인몰과 슈퍼마켓을 택하고 있다. 쿠팡 같은 거 여러분들 이용해 보시면은 그냥 새벽에 배송이 돼. 그날 시키면 그날 저녁 때 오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러니까 사실상 장을 보는 것 같은 거야. 누가 미쳤다고. 믿을 수 없는 가격에 카드 결제 싫어해, 주차도 힘들어, 위생도 안 좋아, 그런 데서 사겠냐 이거야. 이런 발상 자체가 이 좌파들이 얼마나 무식한지를 보여주는 거잖아. 이거 그만해야 되는 거야, 이거 이거.